맨유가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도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뉴캐슬전이 끝난 이후에 아모림 감독이 충격적인 인터뷰를 했었죠. 이제는 우리의 현재 상황을 인정을 해야 된다. 많은 팬들이 맨유의 변명에 지쳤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우리가 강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현재 우리 클럽에 충격이 필요하다라고 폭탄 발언을 했어요. 이제 맨유가 강등 싸움을 좀 걱정을 해야 된다. 실제로 지금 맨유의 성적이 14위, 승점 22점인데 입스위치 타운이 15점이거든요. 승점 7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맨유가 최근 리그에서 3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5경기로 늘려봐도 1승 4패예요. 그런데 다음 경기가 리그 1위 리버풀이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리그 3연패임에도 불구하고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 주에도 그렇게까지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 아모림 감독의 발언이 이제 팬들에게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죠. 그러니까 맨유가 현실을 자각하고 아모림 감독이 계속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우리가 필사적으로 이겨야 하고 지금 현재 선수들에게 늘상 말하고 있다. 우리가 책임이 있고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이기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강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당연히 부끄러운 일이다. 그래서 뉴캐슬전이 패배로 이어진 건 나도 정말 부끄럽다. 하지만 이런 순간을 견뎌내고 우리가 간절하게 승리를 다시금 가져오겠다. 그러니까 지금 맨유가 계속 받아왔던 평가 자체가 맨유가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벗어 던지고 아모림 감독이 계속 현실을 좀 자각을 해야 된다 라고 이제 구단과 선수들을 약간 자극하는 이야기들을 아모림 감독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제는 강등이 맨유가 현실로 다가왔기 때문에 이 강등권 싸움에서 맨유가 현실적으로 승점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3백 시스템을 고수하는 게 과연 옳은 판단이냐. 그러니까 아모림 감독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포메이션과 축구가 기본적으로 스포르팅 때부터 3백을 기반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3백을 기반으로 경기를 했을 때 맨유의 선수들이 3백에 적응을 하지 못하는데 계속 3백으로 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했더니 나는 3백으로 플레이하는 것 혹은 4백으로 플레이하는 것 여러 가지 포메이션으로 이제 경기를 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똑같다. 포메이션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축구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지, 이거는 사실은 뭐 맞는 이야기거든요. 물론 선수들이 이제 포지션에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도 있고 내가 그 포지션에 맞는 선수를 특별하게 이제 선택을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나는 현재 맨유에서 나의 아이디어를 고수를 해야 된다. 만약 내가 항상 시스템을 바꾼다면 더 나빠질 거고, 현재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2년 동안 똑같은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다가 나의 방식으로 플레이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그리고 나의 축구 철학을 활용해서 경기를 해야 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어떤 거냐면 2년 동안 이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경기를 하면서 맨유는 질 때가 많았다. 좋은 팀이 되지 못했다. 그래서 만약에 나에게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시스템을 바꾸라고 한다면 다시금 원래의 시스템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것과 다를 것이 없다. 그래서 시스템을 바꿀 이유는 없고 나의 축구 철학과 시스템이 맨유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나는 믿고 있다. 이제 이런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는 이제 아모림 감독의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포백을 썼다고 해서 무조건 아모림 감독이 3백이 아니라 포백을 써야한다. 3백에 맞는 선수가 없으니까 포백을 무조건 써야 된다. 이럴 이유는 없거든요. 이제 포백이든 이제 3백이든 기본적으로 3백을 쓰다가 포백을 이제 쓸 수도 있는 거고, 포백을 쓰다가 3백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 경기 중에 사실은 포메이션이 엄청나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포메이션은 숫자 노름에 불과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다면 이 아모림 감독의 축구의 아이디어를 수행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냐 없냐는 어느 정도는 좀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모림 감독이 만들어가는 축구, 상대를 좀 끌어내는 축구라는데 끌어냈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가야 되는 순간 발생하는 문제점들, 그러니까 볼을 앞으로 배급하는 역할 혹은 탈압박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한데 계속 그것만 한다면 당연히 제대로 아모림 감독의 축구가 구현이 되지 않으면서 성적도 안 나오는 문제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뉴캐슬전을 보면 3백을 사용을 했을 때 어쨌든 포메이션이 기본적인 틀을 구성하는 것은 있기 때문에 맨유의 선수들이 이 3백 시스템에서 가져가는 문제점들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거냐, 아모림 감독의 3백에서 기본적으로 5명의 수비가 뒤로 물러나서 수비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뒤로 물러나 있을 때 2명의 미드필더가 수비 라인 앞 공간에 위치를 하게 되죠. 그런데 지난 경기는 이 2명의 선수 중에 에릭센과 카세미로, 맨유의 가장 기동력이 부족한 2명의 선수를 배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경기에서 문제가 많이 발생했던 게 뉴캐슬의 미드필더 라인이 토날리, 기마랑이스, 조엘링톤 이렇게 기동력이 빠른 선수들이 위치하고 있는데 미드필더 라인에 에릭센과 카세미로만 덩그러니 남겨두니까 여기서 편안하게 패스를 주고받는 모습들이 있었죠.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면 미드필더 라인에 맨유가 카세미로와 에릭센 2명의 선수가 위치를 합니다. 반대로 뉴캐슬은 조엘링톤, 기마랑이스, 토날리 3명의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었죠. 근데 여기서 기동력이 부족한 맨유의 미드필더 라인과 기동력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뛰어난 뉴캐슬의 미드필더 라인이 맞붙는데 수적으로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기마랑이스가 볼을 잡았을 때 에릭센이 압박을 하는데 에릭센이 기동력이 좋지 않다 보니까 기마랑이스의 움직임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기마랑이스가 치고 달릴 때 에릭센이 약간 압박을 늦게 했다가 뒤늦게 따라가거든요. 따라갈 때 기마랑이스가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을 또 하니까 에릭센이 따라가다가 이 민첩성을 못 따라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기마랑이스가 에릭센의 압박을 여유롭게 풀어낸 다음에 토날리에게 패스를 보내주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 공간에서 3대2 상황이니까 결국에는 에릭센이 기마랑이스를 따라다니다가 기마랑이스를 놓친 다음에 다시금 토날리를 따라가거든요. 그러면 토날리를 또 이번에는 따라갈 때 기마랑이스가 측면으로 빠지고 측면으로 빠지는 기마랑이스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편안하게 탈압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 에릭센은 계속 기마랑이스와 토날리의 꽁무니만 쫓아다니는 꼴이었던 거예요. 여기서 기마랑이스를 따라갔고 기마랑이스를 압박을 못하니까 기마랑이스가 토날리에게 패스를 하면 토날리를 또 따라가고, 그런데 토날리를 따라가다가 토날리를 빠르게 못 따라가니까 결국에는 토날리가 다시 기마랑이스에게. 그러니까 이게 아모림 감독이 지금 맨유의 이 미드필더 라인에 두 명의 선수만 뒀을 때 과연 이 두 명의 선수만으로 미드필더 싸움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러한 지금 고민거리들이 있는 거죠. 이 장면도 보시면요. 여기서 카세미로와 에릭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미 중원 라인에 선수들이 뉴캐슬이 더 많죠. 그래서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 패스를 받자마자 볼을 받은 선수가 바로 가운데로 패스를 보내주면 이 패스가 중원으로 들어가면서 순간적으로 뉴캐슬이 편안하게 볼을 미드필더 라인에서 전진을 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명의 선수, 카세미로와 에릭센, 이 두 명의 선수가 수비 라인 앞 공간을 커버하기가 무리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 3백을 만들고 있으니까 후방에 수비 숫자가 많다는 건 수비 라인에서 미드필더 싸움이 밀리면 올라와서 미드필더 싸움을 도와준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올라와서 도와주는 스피드, 그리고 올라왔다 내려가는 스피드가 맨유의 수비 라인에 그렇게 빠른 선수들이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 장면도 보시면 카세미로와 에릭센이 수비 라인 앞공간을 혼자서 또 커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맨유의 수비가 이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늘상 나타나는 약간의 문제점 중에 하나인데, 수비 라인이 뒤에만 머물고 있고 미드필더들이 너무 넓은 공간을 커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미드필더가 뉴캐슬은 3명, 맨유는 2명이었죠. 그리고 심지어 기동력이 떨어지는 카세미로와 에릭센이었는데 여기서 중앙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선수가 볼을 받을 때 아무래도 앞쪽에 선수가 비니까 이 공간으로 맨유의 수비가 달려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볼을 잡고 돌아섰을 때 앞쪽에 미드필더가 있으니까 중앙 수비수였던 매과이어가 달려나옵니다. 달려나오면 아무래도 이 공간이 비니까 좌우에 있었던 수비수들이 중앙으로 좁혀줘야 돼요. 그리고 좁혀지면 옆에 있는 선수들도 같이 좁혀지는 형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매과이어가 따라 나오니까 기마랑이스가 볼을 가졌을 때 앞쪽에 있는 조엘링턴의 패스를 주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볼을 한번 뺍니다. 그 뒤쪽으로 볼을 뺐다가 볼을 가진 수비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매과이어가 압박을 위해서 올라왔다가 내려가고 있는데 그 순간 매과이어 자리를 커버하는 선수가 오른쪽에 있었죠. 그렇게 되면 이제 측면 공간에 약간 허술함이 생기니까 이때 한 번에 측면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측면에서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있고요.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갔을 때 맨유의 선수들이 이 선수를 따라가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장면에서 기본적으로 3백을 만들던 매과이어, 더리흐트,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있는데 매과이어가 올라가니까 더리흐트가 좀 가운데로 들어가고 그 순간 이 공간을 공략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 공간으로 매과이어가 내려올 때 더리흐트가 다시금 이 공간을 커버하는, 혹은 이제 주변에 있었던 디알로나 마즈라위 같은 선수가 이 공간을 대신 커버해주는 움직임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측면 공간으로 패스가 넘어갔을 때 뛰어들어가는 뉴캐슬 선수에게 넓은 공간을 내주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이런 장면만 봐도 맨유가 이제 아모림 감독이 뭐 3백과 4백, 사실은 포메이션은 상관없고 우리가 어떤 시스템과 축구 철학으로 우리의 축구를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 라고 했지만 3백을 사용할 때 맨유의 선수들이 그렇게 3백을 잘 쓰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맨유의 수비 라인이 스피드가 좀 느리다는 거예요. 이 장면도 보면 뉴캐슬이 후방에서 볼을 끊어냈습니다. 끊어내고 뛰어들어가는 이삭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장면인데, 이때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더리흐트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미드필더 라인에 카세미로와 에릭센 두 명의 미드필더밖에 없으니까 살짝 올라와서 중원을 도와주거든요. 그럼 이 뒷공간을 매과이어가 커버해야 된다는 소리가 되고, 아니면 살짝 올라가 있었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빠르게 이 공간을 다시금 커버를 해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데, 뒷공간으로 패스가 넘어왔을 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매과이어 두 명의 선수 모두 이삭의 스피드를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요, 이삭이 넓은 공간으로 뛰어들어갈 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내려오는 속도도 늦고 매과이어가 커버하는 속도도 늦어요. 그래서 이 두 선수가 그냥 말 그대로 이삭은 볼을 끌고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이삭의 드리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결국 마지막에 매과이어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이삭의 스피드를 따라잡지 못했기 때문에 이삭이 편안하게 슈팅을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장면도 마찬가지인데 이 장면을 보면 맨유가 3백을 만들고 있고 좌우에 이제 윙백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앞쪽에 있었던 고든이 살짝 측면으로 나오면서 마즈라위를 끌어냈다가 끌어내자마자 뒷공간으로 뛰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으로 이제 패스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마즈라위가 고든이 뛰어들어가니까 고든을 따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고든이 이 뒷공간으로 뛰어나가니까 마즈라위가 끌려나가면 요 사이 공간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3백의 장점은 중앙 수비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풀백이 끌려나갔을 때 요 사이 공간을 중앙 수비수가 나와서 커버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간격을 좁혀줘야 되는데 여기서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더리흐트가 경기장을 커버할 때 빠르게 경기장을 커버하는 스타일이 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뮌헨에서도 우파메카노와 김민재를 결국엔 이번 시즌에 선택을 한 건데, 여기서 마즈라위가 끌려 나갔는데 고든이 볼을 잡는 순간 이 안쪽에 대한 커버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매과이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더리흐트 세 명의 선수가 이 공간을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죠. 특히나 이 공간을 가장 먼저 커버해야 되는 더리흐트가 지켜만 보고 있으니까 여기서 고든이 이 안쪽 공간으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그래서 편안하게 고든이 마즈라위를 돌파를 하면서 안쪽까지 볼을 끌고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더리흐트가 이 공간을 커버하지 않고 있죠. 괜히 끌려나갔다가 이 공간이 나는 것을 약간은 더리흐트가 요즘엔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공간 자체가 편안하게 고든이 플레이할 수 있는, 뉴캐슬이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3백을 쓰는데 이 3백의 일원들이 공간을 커버하는데 그렇게 좋은 선수들도 아니고, 그리고 3백이 중앙에 모여있다 할 뿐이지 중앙 수비수가 많다는 것의 장점을 활용도 못하고 있어요. 미드필더 싸움을 도와주는 기동력이나 튀어 올라가는 움직임도 좋지가 않고, 윙백이 올라갔을 때 그 윙백의 공간들을 커버하는 스피드도 빠르지 않고, 그리고 중앙 수비수 라인의 선수만 많다 뿐이지 리산드로 마티네스 같은 선수들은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제공권 싸움에서 지니까 뉴캐슬에게 헤더골로 두 골이나 실점을 한 거잖아요. 리산드로 마티네스가 제공권이 안 돼서. 그러니까 아무리 수비 숫자가 많다 하더라도 제공권이 안 돼서 실점을 하는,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 3백이 이 아모림 감독의 이 축구 철학을 만들 때 일단은 기본이 되는 포메이션인데, 이 기본이 되는 포메이션을 현재 맨유가 따라갈 수 있는 선수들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서 지금 맨유의 수비 라인이 좀 무너지고 있고, 그리고 아모림 감독이 아무래도 중도 부임을 하다 보니까 선수들을 써보면서 이 선수가 어떤 스타일이고 내 전술에 맞고 3백에 맞는 선수인지를 좀 고르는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카세미루, 에릭센 이 말도 안 되는 기동력이 매우 부족한 중원 라인을 아모림 감독이 선택하는 실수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 이 아모림 감독의 시스템에서 맨유가 성적을 내기가 좀 어려운 상황임에는 분명해 보이고, 그렇다면 이 아모림 감독이 이제는 어떤 선택을 할지, 이제 인터뷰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본인의 축구 철학을 유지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옳은 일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축구 철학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이 강등권으로 떨어져 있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현실적인 승점도 또 중요하니까요. 아모림 감독이 본인의 축구 철학을 약간 좀 포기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승점을 가져올지, 아니면 본인의 축구 철학을 유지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승점을 쌓지 못하는 결과로 이어질지, 가장 좋은 건 이제 본인의 축구 철학을 유지하면서 선수들이 3백 시스템 혹은 이제 아모림 감독의 축구 철학을 이해하면서 경기력이 좋아지고 승점도 가져오는 게 가장 베스트겠지만, 그러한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지가 이번 시즌 맨유의 운명을 결정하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 맨유는 이제 강등권과 얼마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이 문제를 축구 철학을 유지하면서 경기력을 향상시키든 아니면 축구 철학을 포기하고 성적을 낼 수 있는 축구를 하든 빨리 어떤 방향이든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